아, 퀘스트 안 타게 내가 조절하지. 제가 또, 에? 버리기 흑마 한두 판 하는 사람도 아닌데 퀘스트 같은 걸 태우겠어요? 이거 핸드 좋다. 왜, 뭐야 얘는 또. 어? 이거 영웅관 버리면 최고죠?
다시 먹을만하다.
<clears throat> 아, 뭐 나쁘지 않지 뭐. 제클릭 늘어나는 속도가 좀 많이 빠르겠는데?
공허로부터
아, 이거 가장 높은 거야? 아, 그러네. 랜덤이 아니라 가장 높은 거네. 몰랐어. 그렇구나. 어이씨, 그럼 이거 안 이거 버렸어도 나쁘진 않았네. 어? 개꿀?
한입 드릴까?
설마 이거 데미지 입었는데 영혼관 버릴까 이거나? 6분의 4의 확률로 버려주면 되는 카드가 있는데? 퀘스트 또 탄다고요? 에이, 괜찮을 거야. 미쳤다, 미쳤어.
공허로부터
핸드 10장이야. 근데 젠장. <laughs> 하나 타네. 괜찮아. 잠깐만! 퀘스트가 탔네? <laughs> 6일 하스스톤 전장은 11월 6일 새벽 3시에 나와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러니까 내일 넘어가는 밤에 나올 거야. 킹라텔이다. 에이, 설마. 어휴, 살았다리.
공허로부터
여기선 이거 하나 내야 돼요.
히레이크시여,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이제부턴 이거 한 장씩 털어줘야 돼. 아이, 퀘스트 안 타게 내가 조절하지. 제가 또, 에? 버리기 흑마 한두 판 하는 사람도 아닌데 퀘스트 같은 걸 태우겠어요?
우와, 무지개다.
무지개다. 이거 상현이 형 목소리 같지 않아? 들을 때마다 너무 똑같아. 킹용술사면은 그러면 그냥 이거 내고 이번 턴
히레이크시여, 날개를 달아주소서.
이거는 둘째 치고 3장 들어 3장 버리기. 이거 해야겠다. 오케이, 식기골렘 파이어. 오, 잡았어, 파이어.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완전 잘 버렸죠? 기가 막히게 버렸죠? 그리고 다음 턴 퀘스트 완료. 얘는 진짜 끝까지 살아남았으면 좋겠다. 데스윙 만들고 싶거든요.
바다 깊숙한 곳에 쳐넣어야겠군.
어이씨, 왜 사바이오야 얘? 왜 이렇게 세?
바다 깊숙한 곳에 쳐넣어야겠군.
저 뭐 미리 내고 나서 카드 버리면은 얘 공격력도 올라가니까. 전투함성 같은 게 아니어서 필드 위에서도 공격력 올라가요. 크튼처럼.
보자. 아, 퀘스트 이번에 쓸 거거든? 그러면 그냥 이거 내고 한 대 치는 게 제일 좋겠네. 딱 되네, 딱 돼. 지옥사냥개. 이러면은 뭐 9장이고. 세상에. 이런 덱이었어? 이건 좀 더블이 복사해도 안 될 텐데. 근데 더블이는 이거 좀 효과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11 더블이 야수를 가지고 옵니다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버프가 안 된다고 그랬는데? 설마 이거 딱 가져갔는데 나가는 거 아니겠지? 오! 이거 왜 11이야? 라고 나가면은 그것도 레전드인데.
접근 거부.
오우야. 거봐. 버프 안 되잖아. 난 이거 버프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이거 먼저네 그냥. 얘만 안 버리면 되거든요?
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오케이. 킹바스.
누가 감히 나를
오케이.
공허로부터, 공허로부터,
오케이.
까짓것 해주지.
공허로부터.
들어오지 그냥.
까짓것 해주지.
9장. 좋구만. 이제는 내가 유리하구만. 좋구만 좋구만. 다음 턴부터 그냥 제클릭 두 마리씩 던지면은.
자릿세는 내셔야지.
오우야. 아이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토 나오네. 그래도 그냥 제클릭 두 마리씩 던지면 될 것 같은데. 영불도 좋다. 지금 잡아도 되는데 굳이 또 영불로 잡을 필요가 있냐를 물어보면은 굳이?
길을 그시여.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그냥 세 마리로 잡을까? 세 마리로 잡는 게 제일 낫겠다 그러면.
찾고야 말겠어.
영불을 쓰고 이걸 쓰면은 이걸 버리는 게 확정이지? 얘가? 제일 낮은 거 버리는 거니까. 더블이 그냥 패보충으로. 그렇지. 이거 덱 괜찮아 생각보다. 이상한 짓거리만 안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